안녕하세요. 오늘은 페럴렉스 소개해볼 거예요. 예, 일단 핸들 보이죠? 오늘 신품 깠어요. 이거 그립 슈퍼카드. 예, 그리고 감슨 백십 밀리미터 구 볼트.
예.
그리고 여기 시포스트는 트루바티고, 그리고 만트라 방금 전에 교신 쳤어요.
예. 예.
그리고 오십오만 원에 주고 산 오십사 사이즈 페럴렉스.
예.
그리고
휠.
페럴렉스, 페럴렉스.
오, 페럴렉스.
네, 사이아노.
그리고 레이놀즈 레콘 타이어 포에스, 리어도 포에스.
예, 휠. 예. 타이어. 예. 예.
그리고 이거는 뭐지?
맥스토크?
아, 맞아요. 맥스토크예요.
예. 탁, 아, 이거 체인.
그리고 체인 디아이디 블랙크롬.
예.
그리고 이거 옴니온 백육십오 밀리미터인가?
예.
그리고 이거 체인링 크리커 집에 굴러다니는 거.
예.
오사공 다 뒤진 거.